자, 오늘 성취될 말씀 따라합니다. 이사가는 날. 우리 이사 가야 돼요. 왜 이사 가야 되지? 오늘 말씀 잘 들으면 알게 돼요. 아, 나도 이사 가야 되겠구나. 옛날 거 빨리 가지고 가야 돼. 버리고 새로운 거에 이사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발견할 수 있어요. 자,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분, 나를 창조하신 분, 내 영혼의 보호자, 아버지. 하나님 안에 있으면 아무 문제 없다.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병도 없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완벽하게 하나님이 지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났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내가 하나님 될 거야. 하나님 자리에 앉았어요. 내가 하나님 되어서 넌 이거 잘못했어. 넌 저거 잘못했어. 내 맘대로 해야 되는데 내가 가르쳐준 대로 안 하고 이러니까 하나님 자리에 앉으니까 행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자자자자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것, 흑암, 혼동, 공허, 공중권세 잡은 자, 이 세상 신, 꾀는 자, 마귀예요. 마귀 나라에서 태어나서 마귀 나라 법칙으로 공부하고 길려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요. 자기가 마귀 나라 자녀인 건 모르고 난 괜찮아. 난 행복해. 내가 예쁘니까 내가 최고야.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면 돼. 이렇게 쏟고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난 돈 많이 벌었으니까 성공한 인생이야. 하하하, 괜찮아. 이것도 마귀 나라에서 있는 줄도 모르고 쏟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나는 권력을 가졌어. 대통령이야. 국회의원이야. 그런데 알고 보니까 영적 배경은 어때요? 마귀 나라예요. 누구 소속이에요? 마귀 소속. 누가 끌고 다니지? 마귀가. 누구 심부름하지? 마귀 심부름하는 인생이에요. 평생을 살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 보고 말했어요. 이런 인생은 죄인이다. 처음부터 죄인. 원죄가 해결되지 않았어. 원죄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 뜻, 하나님 계획 몰라요. 나 중심이에요. 뭐든지 나 중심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떠난 인생은 돈 따라다녀요. 어른도 돈 따라다니고 아이도 돈 따라다닌다고 인생 시간을 다 허비해요. 그리고 어디로 가지? 성공 쫓아가요. 이렇게 살면은 어느 날, 선생님 여기 붙여줄게요. 마귀 나라에서 마귀 자녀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따라 살아가는데 어느 날 이 마귀가 가만 놔두지 않아요. 영혼이 하나님하고 예배해야 되는데 하나님 떠난 채로 마귀 나라에 사니까 어느 날 한계 와요. 어떡하지? 왜 이러지? 행복하지 않아. 힘들어. 이런 시간표가 와요. 또 떨어졌네. <laughs> 슬픈 얼굴 돼요. 돈 많이 벌었는데 왜 이러지? 한계 만나게 돼요. 영혼이 하나님 없으니까 행복하지 않게 돼요. 또 권력 있는데 왜 이러지? 지금 딱 이 상태가 어른들이 보는 뉴스에 나오는 상태예요. 사람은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 이렇게 하다가 한계 만나면 아 힘들어 하고 다른 방법 찾는데 다른 짓 하다가 또 지옥에 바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딱 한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 열어주신 그 길이 누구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이 직접 오셨어요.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오셔서 참 왕이 되셔서 사단의 머리를 꽝꽝꽝 사단 권세 깨뜨리신 나의 왕이 되어주시고, 조금 더 위로 붙일게요. 예수님이 오셔서 원죄, 죄에 묶여있지요. 죄 문제를 해결하신 나의 제사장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지옥문을 닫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이름은 예수, 하신 일은 그리스도. 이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 자녀로 인정할게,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양자의 자격을 주게 하셨어요. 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자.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따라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만 짜잔 짜잔 마귀 나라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말씀 아래, 절대 언약 안에 언약의 여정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laughs> 조금 더 이렇게 됐나요? 자, 하나님의 손을 크게 만들었어요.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영접하기만 하면 이 하나님의 나라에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갈 수 있어요. 예수님 영접하면 나 중심에 시달리던 아줌마도 슬픔은 내려놓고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이사 가는 거예요. 여기서 쓰는 말하고 여기서 쓰는 말이 달라요. 여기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좀 가만 놔도 내가 할 거야. 이런 말 쓰고, 여기는 내 마음대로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 영광, 이런 말 하면서 사는 거예요. 여기 돈 따라가 다니다가 한 개 만난 아저씨도 슬픔은 놔두고 예수님 주인 되면 이제 전도 선교 하나님 나라 위해서 쓰임받는 식주인, 렘넌트의 발판, holy mason, 또 내가 최고야 하던 권력가도 예수님 주인으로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면 전도자의 보호자요 동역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모두 모두 이제는 어디에 산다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로 이사가는 한 주간 누리세요. 나도 모르게 여기 자꾸 들어갈 때 있어요. 그때마다 옆에서도 기도해 줘야 돼요. 알겠지요? 하나님 지금 하늘 보좌 축복 놓치고 옛날 말 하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새로운 말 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합니다. 자, 선생님 기도할게요. 완전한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서든지 그리스도 이름 부르기만 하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로 새로운 생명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태영 유치부 렘넌트와 부모님들과 조부모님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누려서 하나님 가장 사랑하시고 멋지다 하시고 귀하다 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완전한 축복 주신 하나님께 영광.